기마 잠기고요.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요. 면포하고 중앙 열고요. 상이 같이 올라가고요. 차가 올라왔고요. 차 한 칸 갈까요, 저도? 차 가고 올렸고, 상이 올라가고요. 차가 이쪽 와서 여기 양득하겠다 이런 수 둘 수 있죠. 일단 차 달라고 한번 가고, 일단 병 달라고 가고요. 양득은 뭐 잡으면 잡을 때 제 마가 위험하다 이런 수인데 일단 잡고요. 사 올리는 게 먼저죠. 일단은 사 올리는 게 먼저. 상이 가서 마 달라고 하면 와 피하면 포 달라고 갈 수 있고요. 여기 달라고 가고 싶은데 산길이네요. 산길이라 좀 별로고. 차 달라고 가면 옆으로 한 칸 가나요? 이때 마 가면 면포를 잡는다. 일단 차 달라고 하고요. 옆으로 한 칸 갈 가능성이 높죠. 근데 끝으로 갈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상으로 차를 걸면서 포를 달라고 하고요.
잡고요. 올려주고 여기 밀고 오겠네요. 밀고 오는 것 좀 있고, 일단 포가 이렇게 갈까요? 포가 말을 잡으려고, 그러니까 마 하나 없애면 제가 공격하기가 더 수월하죠. 잡고 잡고요. 일단 뭐 이렇게 가고 또 달라. 마장은 4 한번 올리면 되고요. 아, 4를 못 올리네요. 마장이. 올리면 상으로 여기 잡으니까 옆으로 가고요. 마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? 여기 붙이면은 내려올까요? 올라갈까요? 포로 잡고요. 상이 잡을 때 포로 잡고, 마한테 마가 걸려 있어요. 마가 먼저 잡을 수 있는데, 차장에 사로 받을 때 외통수죠. 차장 불렀을 때 올려야 되는데요. 외통수입니다. 상이 있어서요. 그러니까 이렇게 상이 이런 데 가 있으면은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.
포로 여기 잡았을 때요. 상으로 여기를 잡으면 또 외통수고요. 그러니까 외통을 안 당하겠다 하면 이렇게 올렸어야 되고요. 그럼 저는 여길 잡고요. 잡으면 잡고 잡고 상 달라 그러면 이렇게 가겠죠. 또 달라 그러고 들어가는 정도. 뭐 이러면은 제가 훨씬 유리한 상황입니다. 그냥 잡아도 되고요. 이렇게 놓으면 병은 어차피 못 들어오고, 포가 두 개 있는데 뭐 돌아가겠지만 제가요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갔다가 장군을 부르겠죠. 내리고 사 올리고 포가 넘겠다 이런 수. 이렇게 하면은 되겠네요. 포가 넘어서 이제 나중에 장군 같은 거 부르면요. 일단 올리고 여기 세우면 되니까 공격이 안 됩니다. 기마장기였고요. 처음에는 이렇게 진행을 했고 차달라고 하고요. 잡고요. 또 잡고 마달라고 하고요. 여기서 마가 올라가서 차를 달라 그러면요. 왠지 여기 갈 것 같은 거예요. 끝에 갔으면은 제 계획이 좀 안 되긴 합니다. 끝에 갔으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더 좋은가요? 근데 어차피 이쪽 오니까. 근데 이게 더 좋네요. 왜냐하면 이쪽으로 오게 유도를 하면 또 되죠. 이거 장군으로 못 빠져나가요. 장군도 산길이니까. 근데 왠지 이쪽 갈 것 같은데 정말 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잡고 잡았고요. 만약에 그냥 이거 잡았으면요. 저는 이제 면포 잡고. <laughs> 근데 여기에서는 이게 더 좋아 보여요.
아닌가요? 좀 애매하네요. 어차피 근데 잡으면 돌아가는 건 똑같으니까 끼우는 게 더 좋은가요? 근데 이렇게 돌아가면은 상이 있으니까 여기가 또 외통수인데, 뭐 어쨌든 이렇게 걸어가지고 차를 잡았고요. 그 다음에 잡고 왕을 옆으로 하고 마로 걸면서 여기가 이제 외통이다 이거죠. 지금 왜 제 차가 여기 못 가는 게 병 때문인데 병이 해소되니까요. 이렇게 외통수로 끝이 납니다.